사투리 시험? 사투리 시험은 뭔데? 경상도 사투리 능력고사. 경상도는 어색하지. 다음 대화에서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니 롯데가 어 삼성이다. 삼 번. 근데 서울 사람들은 이런 거 안 써요? 어 이거 안 해? 아니라고 해? 진짜? 다음에 뜻풀이 중 옳지 못한 거. 가가 갖고 가. 어 가가 가가? 아까 걔가 가가 가가 걔가 아까 걔였어? 가가 가가 그 사람이 걔였나? 가가가 가가가 다 맞는데? 아, 가가 하고 띄우고 가가. 이건 이건 사 번인 것 같아. 이에 이 <laughs> 하려니까 이에 이승 이에 이승 오 번. 그러니까 숫자 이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발음이 되고 이는 A, B, C, D, E, F, G 이렇게 해가지고 E 할 때 좀 더 세게 발음해, 경상도 사람들이. 다음 대화 속 여자 주인공의 직업은 문디가 스나야 만다고 질질 짜면서 방 기팅에 쓸 공가가 있노. 니가 그카이 가가 그카지 니가 안 가가 만다고 그카키고 금마 급이 같은데 단지 정리하고 그런 놈 새끼 보고 퍼뜩 이자브라이 응 파이다 금마 아이라도 까리하고 혼빵 가는 아들 천칠백까리다. 고등학교 싹 뭐, 뭐고 이건 쌤이 초작구로 그기 뭐고 고등학교 섹 뭐? <laughs> 고등학교 싹 쌤이? 아, 선생님. 다음 문장의 억양 예? 음계로 바르게 표현한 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어. <laughs> 다음 문장의 뜻을 올바르게 해석한 거. 뭐 묻나? 뭐라도 좀 먹었어랑 뭐 먹었어랑 똑같은 거 아님? 일 번인 거 같은데? 니 뭐 밥 먹었나? 뭐라도 좀 먹었나? 근데 뭐를 먹었냐고 하면은 니 뭐 먹었는데? 니 뭐 묻노? 일. 다음은 버스를 탄 아주머니가 버스기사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아이씨 요즘 널 짜주 있어. 여기 내려주세요. 널 짜주고 싶어요. 씨. 헐빈하다. 시끄럽다. 이거 비어있다. 시다. 아, 시끄러워라. 이러잖아. 발가 주차 불라. 발로 차버릴까 보다. 발로 주차했니? 한 개 틀렸다고 뭐가 틀렸어? 야, 이거 바뀌었잖아. 뭐 묻노가 아니었어.
백사십구. 수생별.
뭐 묻나였어. 야, 이, 이거 문제가 없었는데? 이거 문제 안 나왔잖아. 일. 연타한 건가? 뭐야, 그럼 나 백 점이야, 인정? 잘했죠?
잠시 후 경상도 사투리 듣기 능력 평가가 시작됩니다.
대화를 듣고 경상도 사람이 아닌 사람을 고르시오.
순자,
아이고, 디다 디다.
맞습니다.
현숙,
내도 니가 더 못하겠다.
예?
옥순,
그라게 참마 미치겄다.
영자.
졸립다.
이 번 너무 어색하죠?
졸립다고 했다고? 그러면 억양으로 그럼 그렇게 하지 말던가. 억양이 완전 이 번인 이상한 사람이었어. 인정?
삼 번. 대화를 듣고 여자의 집에 남아있는 새끼 강아지의 수를 고르시오.
순돌이가 작년에 새끼를 낳았는데 무심하스이 가시나 다섯을 낳고 올해 둘이를 또 낳았다 아이가. 근데 아랫게 너희를 옆집에 보내붙다.
자, 다시 잠깐만.
순돌이가 작년에 새끼를 낳았는데 무심하스이 가시나 다섯을 낳고 올해 둘이를 또 낳았다 아이가. 근데 아랫게 너희를 보내붙다.
여섯이구나. 어. 아니 이거 자꾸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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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앞에 몇 마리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
대화를 듣고 남자가 가져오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르시오.
요즘 빡빡 문떼야 하지 않겠나?
아, 예. 밀대 좀 가올게요.
빼나지 앞에 있다.
야, 밀대라고 하는 거 아니야? 밀대라고 안 한다고? 우린 맨날 밀대라 했는데.
육 번. 다음을 듣고 심부름으로 부탁한 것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큰 집 식구들 집에 온단다. 내 음식 해야 하니까 이따가 장에 가갖고 전구지랑 담아내기 사온나. 그라고 오는 길에 집앞 마트 가갖고 오그락지하고 단술도 사온나. 네.
소주가 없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단술은 식혜예요. 오그락지가 무말랭인가 봐. 대충 느낌적으로 알아들었어.
칠 번. 다음을 듣고 B 처리된 부분에 들어갈 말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먹고 밥을 먹갖고 배가 부르나?
배가 부르나 이러는 거 보니까 조금 먹어서 니 그렇게 먹어서 배가 부르겠나 인 것 같은데, 단디랑 허파디비지개는 우선 아니고 짜고나기랑 선나꼽쟁이가 뭔지를 모르겠는데 선나꼽쟁이인 것 같아. 아닌가? 뭔가 너 그렇게 조금 먹어서 배가 부르겠어? 라고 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선나꼽쟁이 같아.
구 번. 대화를 듣고 딸의 마지막 말에 대한 엄마의 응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아이고, 방꼬라지가 이 먹고. 와, 멋지제?
방을 안 치웠기 때문에 엄마가 저렇게 뭐라 하시는 걸로 보이는데, 천지 삐까리다는 뭐가 많다니까 아닌 것 같고 까리하다 아니고 이 이 번 사 번 중에 있는데 뭔가 방이 어지럽다인 것 같으니까 그게 약간 느낌적인 느낌으로 쑤시방티다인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저는 들어보지 못했지만 그냥 느낌이 그래요.
십 번. 다음을 듣고 이 말의 뜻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매매 무라.
꼭꼭 씹어 먹어라. 저건 진짜 완전 할머니들이 하셨던 거 몇 번 들어봤는데, 뭐 먹을 때 매일매일 먹어라 이렇게. 예? 이거 진짜 그거였나봐. 영자였나봐. 이번 사람이 억양이 완전 티비에서 사투리 따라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일 번 좀 억까야. 아, 이 정도면 뭐. 전라도 해보자고? 전라도는 아예 모를 것 같은데? 그것을 포도시 삼켜버렸단께? 간신히! 내가 처음 생각했던 문제로 답해볼게. 우선 간신히. 각 단어를 전라도 사투리로 발음한 것이다. 올바르게 발음한 것이 아닌 것. 육 학년 고박이 모대 멀꾸라. 와, 이거는 경상도 사투리 아니에요? 모대? 아니 진짜 못한다 모대. 이거 아니?
전라도 사투리야, 그래? 내가 생각한 걸로 할게 우선. 여러분들 사 번 같다 하지만
오늘은 나가 마음이 오살나게 거시기하다. 달은 영판순이 나바닥이다. 요렇고롱 밤에 신장로를 혼자서 거시기하기는 참말로 간만이다. 등께 마음이 더 거시기하다. 근데 어서 어디서 냉갈 냄새가 난다. 거시기가 겁나 거시기하고 눈길이 뻑뻑하다.
삼 번이요. 다른 거시기들은 살짝 이 마음적인 거시기인데 저거는 약간 뭔가 진짜 물체적인 거시기 같은데? <laughs>
자, 다음은 전라도에 사는 영희와 철수의 대화이다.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야야, 내가 저 짝에 있는 발통을 새똥 빠지게 웽겨 불었어. 새끼니 기현씨 웽겨놨네. 참말로 허벌나는구먼. 나야 전드락일 줄 알았는데 싸게 싸게 해.
싸게 싸게 해시하는 알아. 빨리빨리? 니 진짜 끄리끄리하다. 끄리끄리하다가 대단하다. 야. 생각했던 것보다 일이 오래 걸리지 않았어. 왜냐면 싸게 싸게 했다가 빨리빨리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빨리 했어. 아, 개어렵다 근데. 인정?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경찰서라도 가게 되면 딸싹 없이일 것 같아. 왜냐면 꼼짝없이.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이 번 같은데요? 전라도 사람들이 미움의 마음을 표현하는 전라도의 욕이 아닌 것. 오메 징한 거 호랑이가 물어가도 모르겠네. 소가지 없이 처먹고만 댕긴 게 살만 대야지같이 쪄갖고. 저 호랑나팔 새끼. 저놈 가시나 주댕이로 우째 불까? 우째 불까? 이거는 경상도인데요? 아니네. 우째 뿌까가 아니네. 미움의 마음. 이거는 그냥 와, 너 잠을 정말, 너 잠귀가 정말 어둡구나. 너 호랑이가 물어가도 모르겠다. 이런 거 아니야? 밑줄 친 단어 해석으로 가장 옳은 것. 저 집 아들은 어른들한테 인사도 안 오고 느자구 없이. 아, 느자구 없다. 이거 많이 들었는데 느자구 없다. 싸가지가 없다. 느자구 없는 새끼. 줄친 전라도 사투리의 뜻을 올바르게 해석한 것. 자녀분들은 어떻게 되세요? 하나 여우고 아들 둘. 저 세상으로 갔다. 여위다. 몇 점일까? <gasps> 예? 난 삼 번 했는데 아니었나봐. 이것도 욕인가봐. 저 세상으로 갔다가 또 아니었나봐. 아, 결혼시키다구나. 나는 하나 여우고 아들 둘. 그러니까 하나를 여위였고. 그래도 경상도는 많이 맞췄다.